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큰 은혜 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네, 예, 누구 집 자녀인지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아, 고향을 향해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뉴스를 보니까 고속도로가 아주 주차장이 됐죠. 음. 네. <laughs> 예, 뭐 가는 길 오는 길 아주 대단합니다. 아, 오늘 자녀들과 함께 또 예배를 드리고 또 움직이실 가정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음, 안전 운전, 운전하시고 또 즐거운 명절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래전에는 고향으로 내려가서 우리가 명절을 지냈는데 요즘은 풍속이 많이 달라져서 이제 부모님이 오시기도 하는데 오늘 부모님이 우리에게 오신 분 계신가요? 예, 한번 일어나 보시죠. 부모님이 자녀를 따라서 우리에게 오신 분, 네, 한번 일어나 주시죠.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이처럼 이제 올라오시기도 하고 또 요즘은 뭐 어디 지방에 펜션을 아, 렌트해 가지고 가족들이 가기도 하고 또 거기서 또 추석 차례를 지내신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저 산에 있는 조상 귀신들이 이제 찾아다니시려면 참 복잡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국내 펜션이면 괜찮겠는데 인천공항 한번 보시죠. 음, 하루에 이십만 명이 움직인답니다. 그래서 해외로 가버리면 이제 국내 조상 귀신들이 이게 영어를 모르면 어떻게 가실까? <laughs> 쓸데없는 걱정을 합니다. 오늘 교회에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 또 실시간으로 한 백여 분 들어와 계시는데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고 또 큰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제가 눈높이를 조금 낮춰서 설교를 할 테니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은 뭐 거의 사라졌습니다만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주택을 사서 이사를 하시게 될 경우에 어, 이제 이사를 다 마무리하고 나서 감사 예배를 드렸죠. 특별히 내 생애 첫 번째 주택을 마련했을 때, 처음 아파트든 아니면은 뭐 주택이든 이제 내 이름으로 된 주택을 마련했을 때, 등기 권리증을 주었을 때 얼마나 기쁘고 감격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사 정리를 잘 하고 부모님을 초청해서 잔치를 하고 또 친구들, 이웃 동료들을 불러서 즐겁게 잔치를 하지요.
방문을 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보면서 와, 집 좋다, 몇 평이야, 뷰 좋네, 와, 텔레비전 이건 몇 인치야, 백 인치 극장이네. <laughs> 그러면서 서로 축하해주고 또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이보다도 더 큰 좋은 일이 있다면 큰 잔치를 하겠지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좋은 일이 있었을 때 무엇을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국가적으로 보면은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보니 고국이 다 엉망이 되었지요. 그래서 그들은 힘을 모아서 성전을 세우고 성벽을 건축하고 또 자기 살 집을 짓고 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제가 짧은 시간 말씀드렸지만 그 모든 일들을 재복구하는 일들은 쉬운 일은 아니죠. 많은 고생을 하고 다 완공을 했습니다. 얼마나 기쁨이 클까요? 잔치를 벌여야 되겠죠. 자, 그런데 그들은 무엇을 했는가? 잔치를 벌이는 게 아니고 오늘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그 기쁘고 좋은 날 잔치를 하는 게 아니라 제사장 에스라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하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뭔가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좋은 일이 있으면 잔치를 생각하는데 이들은 제사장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세상으로 가 있으면 기쁘고 좋은 날 세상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하지요. 자기 집 지은 것 자랑하지 않겠습니까? 와서 우리 집 좀 와서 보세요. 이 방도 보시고 저 방도 보시고 서방도 좀 보세요. 그러지 않겠어요? <laughs> 사람들 들어와서 여기저기 다 구경하면서 축하를 해줍니다. 거기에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쁘고 좋은 날, 그 감격스러운 날 제사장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하는 거지요. 여러분, 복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 올까요? 여러분이 복 받기를 다 원하시는데 동쪽에서 올까요? 서쪽에서 올까요? 남쪽, 북쪽? 열심히 일을 하면 복이 오나요? 또 생활하다가 운수가 좋아서 대통해서 그럴까요? 성경 말씀에 보면 창세기 일 장에 복에 관한 놀라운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르시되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그러셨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복으로 주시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있는 이들에게 복을 주시고 있습니다. 아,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아까 말씀드렸죠. 좋은 일이 있을 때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하느냐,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느냐, 그 마음이 거기에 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했는지 삼 절 봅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남녀노소가 새벽부터 정오까지 수문 앞 광장에 가득 모였다는 것입니다. 새벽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들과 함께 새벽 월상 예배를 드립니다. 참여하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우리 어린아이들 월상 새벽 예배 참석하는 아이들 부모님들 한번 손 들어 보세요. 네, 감사해요. 예, 참석하지 않는 자녀들은 부모님을 한번 쳐다보세요. 내가 왜 월상 예배를 못 가는지, 그 이유가 누구 때문인지. 자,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녀노소 어린아이들까지 새벽부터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새벽에 말씀 듣기 원하는 사람들이 앞자리에 앉았을까요? 뒷자리에 앉았을까요? 네, 어디 앉았을지 짐작해 가시죠? 네, 앞자리에 앉아서 경청했을까요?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어, 딴짓하고 있을까요? 앞자리에. <laughs> 예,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지금까지 나는 예배 시간에 한 번도 지각한 적이 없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많이 계시겠죠? 감사해요. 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 그랬거든요. 음. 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왜 지각을 할까? 예, 물론 특별한 뭐 일이 있어서 늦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규칙적으로 늦는다, 그는 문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을 주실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새벽부터 맨 앞자리에 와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경청했다. 그들 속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오 절 말씀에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자, 지금 여러분 그 장면을 머리로 한번 아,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다. 수문 앞 광장, 뭐 여의도 광장, 아니면 뭐 광화문 광장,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보십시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녀노소가 그 광화문 광장에 가득 새벽부터 모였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에스라가 와가지고 그 율법책을 가지고 나와서 읽으려고 책을 펼쳤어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모두 일어서니라. 또 육 절에 보니까 에스라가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지금 그 장면이 여러분 머릿속에 그려지시죠? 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도 성경에 있는 그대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저 문으로 나갔다가 들어올 테니까 돌아서 성경책을 딱 펴는 순간 여러분은 뭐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예, 일어나시는 거예요. 이제 성경에 있으니까 그대로 한번 해보십시다. 자, 그리고 아, 에스라가 우리 하나님을 송축합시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땅바닥에 엎드려서 경배를 했다. 근데 지금 여러분이 의자에 앉아 계시니까 뭐 땅바닥에 엎드리실 수는 없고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 세 가지예요. 자, 제가 나갔다 들어오면 첫 번째 일어선다. 두 번째 송축합시다. 그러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세 번째는 예, 허리를 숙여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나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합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잘하셨어요. 아멘.
예, 앉으시죠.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 재밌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한 가지 더 하셔야 될 일이 있어요. 한 가지 더 하셔야 되는데 팔 절, 구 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전할 때 여러분 이제 울으셔야 돼요. 아셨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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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울으셔야 돼요. 성경대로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laughs> 아, 울어야지요, 울어야지. <laughs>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왜 울었을까요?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어요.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벽을 완공했습니다. 자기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장 에스라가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왜냐하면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때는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물론 시나고그라고 하는 작은 회당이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백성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는 시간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모든 것들이 다 회복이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 듣고 예배를 할 때 그 말씀 들을 때 얼마나 감격스럽겠는가. 그래서 그들은 말씀을 들을 때 막 통곡을 하면서 아멘 아멘 하면서 말씀을 울면서 들었다는 거죠. 그들 마음이 보이시지요? 하나님은 그들 마음 속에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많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잘 지키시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세요. 말씀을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시고, 세 번째는 외우면 얼마나 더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연초에 우리 교회 전체적으로 다 광고를 했어요. 교회 학교까지 성경을 외웁시다. 도전 천 구절. 그래가지고 백 구절씩 소책자를 만들어서 사무실 앞에 있는데 알기는 하시는가요? 자, 천 구절을 외웁시다 하고 도전장을 내놓고 이제 시작했는데 시작하자마자 포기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팔 개월, 구 개월째 가고 있는데 끝까지 달려가신 분들이 몇 분이 계세요. 그분들은 육백 구절을 이상 외우고 계시다고 그래요.
일월 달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천구절을 다 외우시면 성지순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 돈 가지고 가겠습니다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별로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자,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 자녀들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교회 학교에서 아마 다 광고했을 거예요. 천구절 외웁시다 이렇게 도전을 했는데, 자, 천구절을 다 외우면 우리 학생들은 대학교 등록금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외우고 있나요? 네 한 거야? 아니요 한 거야? 아니요 한 거예요? 자, 다시 그래도 도, 도전해도 돼요. 자, 천구절을 다 외우면 대학교 등록금을 줍니다. 이 부 예배 때 말씀드렸대요. 목사님 오백 구절로 줄여주세요. 그래서 오백 구절까지 줄여주기로 했어요. 오백 구절을 외우면 아, 노트북을 사주기로, 백만 원짜리. 그랬더니 또 옆에 있는 애가 또 짓궂은 아이가 목사님 백 구절만 외우면 안 돼요. 그랬어요. 그래, 백 구절만 외워도 된다. 그럼 부모님이 선물 주실 거야. 아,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일 년 하고 삼 개월 남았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천구절 다 외우면 더 좋겠지만, 그러나 다 못 외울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읽고 또 그 말씀을 외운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울었다. 왜? 너무 기뻐서 울은 거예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칠십 년 만에 예배를 드리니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그들이 또 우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왜 회개를 할까요? 이 나라가 망했다가 칠십 년 만에 해방되어 돌아왔는데 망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수요도 작고 국민 뭐 인구수도 작고 땅덩어리도 작은 그 땅에다가 하나님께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은혜와 복을 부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풍요로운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 풍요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망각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숭배하고 죄를 짓고 타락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면서 안타까우셔서 선지자들을 보내시잖아요. 선지자들을 보내서 백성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라. 하나님께서는 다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거라.
말씀을 외치지만 한번 돌아선 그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타락의 길을 걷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라가 망해버린 거죠. 북쪽은 앗수르에 망해버리고 남쪽은 바벨론에 망해버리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울고 있는 이유는 회개하는 거지요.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구나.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겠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회개하고 다짐하면서 눈물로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얼마나 많은 복을 주셨습니까? 우리 기성세대, 부모님 세대들 어, 결혼생활 단칸방부터 시작하지 않으셨어요? 대부분 단칸방에서, 월세방에서 생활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자녀들 낳고 생활하면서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얼마나 좋아요. 옛날에 자가용 타고 다니셨어요? 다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뭐 직장 다니셨잖아요. 지금 집집마다 자가용 다 있잖아요. 얼마나 잘 살아요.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셨어요. 우리 교회도 이십육 년 전 사십 평 상가에서 출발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복을 우리 교회도 주셨어요. 우리나라 얼마나 큰 복을 주셨습니까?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 육이오 전쟁, 보릿고개, 아이엠에프, 위험한 순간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나라에 많은 복을 주셨어요. 지금도 복을 내려주시고 계세요. 지난 여름, 지금도 여름 기운이 남아있습니다만 폭염 때문에 고생들 많이 하셨죠? 한 달 내내 이어지는 열대야, 뭐 선풍기 돌려야 되고 뭐 에어컨 틀어야 잠을 잘 수 있는 폭염 때문에 고생들을 많이 하셨어요. 폭염 때문에 감사해 보셨나요? 전 뉴스를 볼 때마다 폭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아, 얼마나 되는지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폭염 때문에 고기압이 형성이 돼서 밑에서 올라오는 태풍이 일본으로 가고 중국으로 가고, 지금도 태풍이 올라왔는데 베트남, 뭐 태국 가서 난리가 나고 있어요. 물론 우리나라에 장마비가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태풍이 오면은 난리가 나는 것 아시지요? 보세요. 다른 나라 사진이지만 지하철 지하도가 꽉 차버렸어요. 일본이네요. 네. 도시가 물에 다 잠겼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폭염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지만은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올여름 태풍이 한 개도 없었어요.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 작은 나라를 이렇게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감사해야지요. 뭐 우연한 일이다, 뭐, 뭐 고기압 때문이다, 뭐 그러면 할 말 없지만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보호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켜주시는구나. 저 북녘 땅도 압록강 뚝이 터져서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이 남한 땅 하나님께서 얼마나 축복해 주시는지 감사해야지요. 하나님의 실체가 안 보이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보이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에 이 날은 우리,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성전 짓고 성벽 쌓는 것, 고레스 왕이 다 금은보화를 내주었어요. 그 이방인 왕이 금은보화를 내주어 가지고 와서 일을 하게 했어요. 이게 엄청난 일 아닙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직장에, 여러분 우리 교회에, 우리나라에 주시는 이 어마어마한 그 은혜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기뻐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잘 믿는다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늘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사는 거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묵상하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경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신 그 축복을 가지고 그들은 잔치부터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송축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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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엇을 했는가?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백성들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이 서로 먹고 마시고 없는 사람, 연약한 사람에 나누어 주고 함께 즐거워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몇 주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우리 자녀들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세 단어로 말씀을 드립니다. 몇 주 전에 드렸던 말씀이에요. 한번 띄워주시죠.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케리그마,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일입니다. 예, 신앙생활이 뭐냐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은 케리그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배우는 것, 케리그마. 이게 신앙의 가장 기본입니다. 어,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고 또 외우시고 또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녀노소 어린아이들까지 맨 앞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경청했다. 케리그마. 두 번째 읽습니다. 시작. 코이노니아, 서로 사귀고 교제하는 일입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먹고 마시고 나누어 주고 함께 즐거워했다. 교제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강림의 사건을 경험합니다. 백이십 명이 모여서 성령 강림을 경험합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가정에 가서 떡을 떼며 교제하고 그리고 나누어 주기를 힘썼다. 그랬더니 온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렇게 돼 있어요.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성도와 성도 간의 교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서로 모여서 은혜를 나누고 서로 먹고 마시고 신앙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이 많아졌습니다. 모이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근데 성경 말씀에 말세가 되면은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이 있다. 모이기를 싫어하는 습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처럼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이기를 힘쓰자. 말세가 될수록 사람들이 자기만 생각해. 자기만. 이기주의적으로. 그래서 모이기를 싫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가장 두 번째는 코이노니아입니다. 교회에 오셔서 예배하고 성도가 서로 교제하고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읽습니다. 시작. 디아코니아, 섬기고 구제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세 번째는 나가서 봉사하고 구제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디아코니아까지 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큰 축복, 그 축복 앞에서 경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두 번째 코이노니아, 그들은 서로 먹고 마시고 나누어 주면서 함께 즐거워했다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 디아코니아, 베풀면서 섬기고 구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진정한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교제하고 나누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을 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을 몇 번 했다고요? 네, 두 번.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송축합시다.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나라에 하나님께서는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폭염 여름을 지나면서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적인 잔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송축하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서로 교제하고 이제는 나누어주고 베풀고 섬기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절 지내는 날 동안 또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갖게 하여 주옵시고 아프거나 다치지 아니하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혹 믿지 않는 가족이 계시다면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시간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삶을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